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일취먹장입니다. 오늘은 해물과 야채를 넣고 볶은 야끼 우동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코노미야끼와 같이 이자카야 대표 메뉴 중 하나인데요. 달달하고 짭짤해 술안주로 좋은 야끼우동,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재료를 넣고 마음껏 볶아보세요. 그럼 Here we go!
왜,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눈 감았는데도 부끄러워. 나 쳐다보지 마, 다들.
나 딴짓하고 있어.
Here we go! Here we go! Let's go! <laughs> 저, 저 톤을 어떻게 내냐고. 너가 해.
맞아, 바로 질러버려야지 덜 민망해.
아, 했는데 쳤어야 돼. 멍석 깔아서 못한다고. <laughs> 정신 차려.
Here we go! 오늘 야끼 우동을 만들어 볼 건데요. 쉽고 간단하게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빠르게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오늘 넣을 재료들은 음, 양파, 표고, 대파, 마늘, 당근, 그리고 해물로 새우랑 갑오징어를 준비해 봤어요. 소스는 이렇게 시중에 파는 원래는 야끼소바 소스인데 이걸 응용해 가지고 맛있게 야끼 우동을 만들어 볼게요. 대파를 면이랑 먹을 거라서 길쭉길쭉하게 한번 썰어 볼게요. 그리고 이 파란 부분은 다 만들고 올릴 고명으로 썰어 놓을 거예요. 아, 이거 안 샀다.
한번 해서?
이거 푸식 하면은
괜찮아, 너에겐 튼튼한 팔이 있잖아.
아직, 아직 생생하잖아.
<laughs> 뭐야 이게.
약간 약 빨고 만든
다리가 귀엽다.
제 친구예요.
새우를 이렇게 잘라서 좋은 점.
꾸부랑이래.
아니지, 새우를 두 배로 먹을 수 있어. 네 번 먹을 거 여덟 번 먹을 수 있는 거지.
한 번 더 자를까?
안 돼.
그건 반대야.
그건 맛이 안 나.
그건 반댈세.
뭐든지 적당한 게 좋은 거지.
면을 또 볶아줄 거라서 살짝만 익혀줄게요. 아, 나 이거 안 넣었다.
아니 면이 가려지니까 오코노미야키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그니까.
앞으로 우린 이것을 오코노미야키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근데 야끼소바가 원래 이렇게 생긴 게 맞아.
맞아.
맞아, 원래 이런 거야.
그리고 속내가 중요한 거야.
근데 사진은 안 보이잖아. 스바리.
여기를 여기를 잘 찍어야 돼.
여기를 초점을. 쉽고 간단하게 야끼 우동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코노미야키 친구라서 그런지 생긴 것도 오코노미야키 같은데요. 일단 한번 빨리 먹어볼게요. 줄다리기 하는데?
그러다 튄다.
음! 맛있다. <laughs> 뭐, 뭔 맛 평가를 해야 될까? 음, very nice. <laughs> 여러분들도 쉽고 간단하게 야끼우동 만들어서 맛있는 한 끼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